안녕하세요.
누가 술 먹을 때 막 이렇게 테이블 따로따로 해도 괜찮대?
한국의 오프로드 정윤배입니다.
안 가? 아, 왜?
오늘은 소요산 산기슭 아래
근데 지하철
산속에 들어와 있어요.
타보니까 지하철이 바로 옆에 따로따로 붙어 있으니까 제일 위험한 것 같아, 지하철.
제 오랫동안 포스팅 보신 분들은 여기서 스테이크 먹은 적이 있을 텐데 메뉴가 바뀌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
한 자리씩 뛰어나야 돼, 지하철은.
여기 소개시켜드릴게요. 할리매니아입니다. 여기 사장님이
난 그 밀어서 탔으면 그냥 등으로 밀고서 이렇게 밀고서
밀리터리 덕후들은 뭐 뻑이 가겠죠?
나 진짜 이러고 있었어. 그 겨울에 완전 습기로
이제 여름에 타면 이렇게 막 손을 막 이 남자들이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가만히 안 있는데, 난 그래서 만약에 나는 다른 이 핸드폰을 하고 이렇게 있어. 이렇게 손을 밑으로 내리면 아니 그런 이렇게 막 아니 쉬는 길에는 이제 여자들 타잖아.
야, 그럼 남자들이 다 이러고 있냐? 완전
여자들? 어, 근데 그쪽 약간 아니 이 성추행 그것 때문에 나는 손을 들고 탔어.
왜 여자애들이 왜?
그게 너무 무서운 거야, 처음에 탔는데.
신호 먹을까봐?
어.
잃어버릴 뻔했어?
어, 진짜 다 반팔 입고 가니까 좀 그럴까 봐 손 들고 있어.
한번
선생님, 이동하실 때 마스크 써주세요.
네.
트렌드 이어폰을 많이 받아야 돼.